장안농장 상추 CEO 유근모와 10명의 농부들이 유기농업을 하는 곳입니다. 그들이 생산한 유기농 식재료로 뷔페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기농 식재료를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아 늘 북적입니다. 식당 2층에서는 뜻깊은 행사가 열립니다. 바로 이시형 미술관의 개관식입니다. 이희수 박상희 교수가 사회를 맡아 많은 내방객과 함께 이시형 미술관 개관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미술관에는 이시형 박사의 문인화 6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문인화란 전문 화가가 아닌 일반인들이 취미로 틈틈이 그린 한국화입니다. 문인화는 그림과 화제와 여백의 조형미가 멋입니다. 7년 전에 시작한 그림이지만 이시형 박사는 국내외적으로 호평을 받는 문인화 작가가 됐습니다. 작가의 순수함과 그리움, 삶의 지혜와 해학이 담겨있는 그의 화제는 한 줄 시와 같습니다. 여름은 덥다. 그리고 더워야 한다. 쉬운 길 따로 있나 그냥 가는 거지. 희망은 공짜다. 단 땀이 필요하다. 정상에도 아픈 자리가 있다. 세월은 잠이 없다. 사랑이 아프다니 설마 했습니다. 살면 고향이라지만 그렇던가요? 이시형 박사는 그의 그림에 담긴 시상과 철학을 짧은 글로 설명한 그림 에세이 농부가 된 의사 이야기를 출간했습니다. 그의 100번째 책입니다.
한 페이지를 펼쳐보겠습니다. 시련은 사람을 키우는 바다니라 는 화제에 달린 글입니다. 바다가 잠잠할 수가 없지요. 큰 파도, 태풍을 만나야 큰 사공이 됩니다. 바다가 사공을 크게 키우듯 인생 여정도 다르지 않습니다. 시련이 사람을 크게 튼튼하게 합니다. 시련을 겪은 후엔 죽순처럼 한마디 크게 불쑥 자랍니다. 이시형의 그림 에세이 농부가 된 의사 이야기에는 작가의 고향과 어머니에 대한 진한 추억, 그리움, 역경을 극복할 용기, 나약한 심신을 치유할 지혜, 이러한 것들이 서정적이며 공감력 높게 담겨 있습니다. 120장의 그림과 치유의 글을 통해 잠시 행복감에 젖을 수 있습니다. 이시형 박사는 이 자리에서 유기농의 필요성에 대한 특별 강연을 했습니다. 그간 건강, 치유, 교육, 인생에 대한 철학을 펼쳐오던 이시형 박사는 이제 유기농에 대한 생태 철학을 설파하고 있습니다.
이 미토콘드리아는 이게 우리 몸에 에너지를 생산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이 미토콘드리아가 약해지면은 에너지가 약해지고 우리 신체가 약해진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요, 이 에너지 생산과 공급을 하고 대사하고 그 다음에 세포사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 세포가 생기면 바로 없애버려요. 죽여버려요. 사괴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제 활성산소가 많이 분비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에너지를 만들려고 그러니까 산소가 필요합니다. 이제 산소를 쓰면은 우리가 쓰는 산소의 1%에서 2%가 활성산소로 바뀝니다. 그럼 이 활성산소가 바로 우리 세포를 이 병들게 만드는 겁니다. 녹쓰는 것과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영양소에 5대 영양소가 있는데 그중에 미네랄은 4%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다 96%. 그러나 이것은 비록 미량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의학적으로 확실히 요 미네랄은 요런 작용을 하고 저렇고 다 규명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미네랄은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이것을 우리가 직접 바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식물이 토양으로부터 흡수를 해서 미네랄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그 미네랄을 우리가 섭취함으로써 미네랄을 보충할 수 있는 이런 것이 우리가 이제 참 강한 생명력을 유지하려면은 이 5대 영양소의 하나 미네랄이 풍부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회를 맡은 박상미 교수의 에세이 한 편 낭독은 참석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노승의 비질은 엄숙한 인간의 숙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그림과 글을 읽으면서 이시형 박사님을 떠올렸습니다. 정진을 멈출 수 없는 마음으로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 이 노승처럼 끝나지 않는 비질을 계속 해주시는 박사님의 이 작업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그래서 우리 모두가 마음과 몸의 건강을 지킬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